자, 이제 메탈테를 장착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버튼을 메탈, 플라스틱 하드, 플라스틱 소프트, 프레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 메탈테를 선택하고 이쪽 부분을 벌리신 다음에 이쪽 고무와 고무 사이에 프레임이 낄 수 있도록 장착을 합니다. 약간 한 손으로 벌려주시고 프레임을 끼웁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사이에 넣고 살짝 손을 놓습니다. 살짝 손을 놓아서 수평 부분을 확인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양쪽 오른쪽 왼쪽 B 버튼 중에서 B 버튼 양쪽 스캔을 누릅니다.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서 스타일러스 팁이 돌게 됩니다. 자, 오른쪽 돌고 나서 다시 왼쪽으로 가서 돌게 됩니다. 보시고 테 사이. 자, 테 크기에 따라서 이 속도가 변합니다. 작은 테는 좀 천천히 돌고 큰 테는 좀 빨리 돕니다. 자, 이제 거의 완료가 됐습니다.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세싱 나오고 이런 transmit 나오면 이제 전송이 본체로 되게 됩니다. 만약에 플라스틱 테면 프레임 버튼 눌러서 플라스틱 중에서 아주 무른 테는 플라스틱 소프트를 선택하게 됩니다. 예. 지금은 본체랑 연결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테 재질에 따라서 바꾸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스탑 버튼 누르면 언제든지 정리가 됩니다. 스탑 버튼을 누르면 B 버튼 누르란 말이 나오는데 그러면 다시 B 버튼 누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 커브가 굉장히 심하게 져서 테를 못 읽히는 경우가 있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한쪽만 걸고 한쪽은 위에 이렇게 받치는 형태로 걸고, 당연히 오른쪽 했으니까 버튼을 R 버튼 이것만 눌러서 한쪽 재신 다음에 두 개의 브릿지 사이즈, 렌즈와 렌즈의 가장 짧은 거리인 브릿지 사이즈를 넣어서 측정을 하시게 됩니다. 자, 돌아갑니다.